얘들아 왔니? 아, 얘들아 잘 지냈어? 어? 굉장히 오랜만이다. 정말 오랜만이다. 선생님이 그 뭐 애들 너네들 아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어디 갔다 왔는지 알지? 선생님 뭐 하고 왔는지 알지? 어, 아는 애들 있지. 소문 다 퍼졌지? 소문 다 퍼졌지? 아우, 말도 마라. 너무 힘들었다 그동안. 선생님 어디 갔다 왔어? 말해봐. 니네가 직접 말해봐. 그치. 그치. 수능 출제위원으로 뽑혀서 갔다 왔지 쌤이. 수능 출제위원으로. 그러니까 너는 알겠지만은 이제 그 수능 출제위원으로 가면은 감금이 된단 말이야. 감금이. 뭐 두 달이건 세 달이건 못 나와. 안에 들어가면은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들어. 그 막 의사 선생님이 진료 보러 가시면은 그 선생님도 같이 갔죠. 수능 끝나고 나오나 이렇게 나와. 너무 힘들다 정말. 아니 뭐 살찔 수밖에 없는 게 안에서 뭐 밥은 다 주고 이렇게 하는 뭐 안에서 문제만 내야 되니까 살찔 수밖에 없지. 그리고 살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우리 오랜만에 만나는 거긴 한가 보네. 보통은 대학 교수님들하고 유명하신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많이 가는데 나는 이제 그냥 인강 강사들 중에서도 좀 되게 좀 이례적으로, 그치? 이례적으로 내가 이제 좀 왔다고 갔다고 보면 되지. 선생님 들어가서 고생 정말 많이 했다 진짜. 응? 얘들아. 아니, 그러니까 아직 뭐 수능 안 끝났는데 나온 이유가 따로 있긴 하지 선생님이. 뭐 그러니까 뭐 중간에 나왔어. 중간에 나왔어. 중간에 나왔는데 중간에 나온 이유가 이제 쌤이 <clears throat> 뭐 치킨 시켜 먹다가 걸려가지고 나가라고 해서 나왔는데 뭐 어쨌든 선생님 잘 살다 왔다. 그래도 너네 보고 싶어서 오니까 선생님 좋아 개인적으로는. 수능 문제 아니 그 보안이 심해도 나는 그냥 내보내주던데. 그냥 뭐 그런 게 별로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나왔어. 내가 그냥 그만하겠다고 하고 치킨 먹고 싶다고 해서 그냥 나온 건데. 뭐 어딜 봐 선생님 그거 들어가 있었는데 그 뭐 어디 볼 게 뭐가 있어. 어디서 봐? TV에서 봐? TV에서 선생님 TV 왜 나와? 선생님 인터넷에서도 막 강의하고 이러는데 어디서 봤어? 아 그게 무슨 선생님 뭐 수능 출제위원 갔다 왔다니까 그걸 그런 뻥을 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세상에. 어? 어디서 봤는데? 봐봐. 이거 너 봤다는 거 봐봐. 뭔데? 아니 이 사람은 너무 뚱뚱하잖아. 얘는 뭐 누군지 모르겠는데 너무 뚱뚱하잖아. 얘는 막 이거 봐봐. 얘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. 응? 얘 이렇게 이런 사람이 어디 있어 세상에. 얘는 지금 너무 막 이렇게 하고 나 아니야. 이런 사람 나 아니야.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하냐 이건. 응? 아니 이거는 나는 이렇게 하면 선생님 기분 나쁠 뿐이야. 선생님 기분만 나빠. 아니 이게 요런 거에 내가 아니 이거는 이 사람은 PD잖아. 문상훈 PD. 아우 뚱뚱한 거 봐, 뚱뚱한 거. 이게 나 어떻게 내가 이런. 아니 소임이 그 이거 몇 월 달인데 프로그램 이 사람 만들었대? 자기가? 재밌대? 아 재밌었어? 너는? 나도 재밌던데. 고생 많이 했다더라고 이제 저 사람이 이제. 여기도 나와 그 사람이? 아유 추워 보이는데 고생을 많이 했겠다 이 사람. 이 사람 저걸 아유 저 고생은 이 사람 다 했는데 귀여움은 애기가 다 받. 아빠 왜? 아빠가 수능 출제위원이셨어? 수업 시간 핸드폰 하지 말라 했는데 왜? 예. 지리요. 지리 부분만 했는데요. 그거 비밀이에요? 잠시만요. 얘들아 눈 감고 귀 좀 막아줘. 눈 감고 귀 좀 막아줘. 안 갖다 줘요. 아 그냥 딴 거 보러. 눈 뜨지 마! 네. 이제 휴강 안 해요. 미안하다. 내가.